네, 대한민국의 정말 자랑스러운 메달을 안겨준 선수죠. 남자 400m에서 은메달을 차지한 배건율 선수와 함께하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네, 배건율 선수 오늘 너무 축하드리고요. 지금 가장 생각나는 사람이 누굽니까?
일단 제가 이 자리까지 오게 해주신 부모님과 그리고 오승호 코치 선생님이 제일 생각이 나고요. 그리고 제가 뛰면서 진짜 열심히 응원해준 한국팀 형들, 누나들, 그리고 이제 제 후배들 응원해주셔서 제일 생각이 나는 것 같습니다.
아, 그러면 부모님과 또 통화는 했나요, 오늘?
네, 바로 끝나고 했습니다.
아, 뭘 하시던가요?
네, 제가 이제 목표했던 기록을 이뤘기 때문에 잘했다고 칭찬을 해주셨습니다.
아, 제가 저번에 배건율 선수 인터뷰를 할 때 46초 대 들어가고 싶다라고 저한테 말을 해줬거든요. 그래서 저는 당연히 될 거다라고 말을 해줬는데요. 오늘 46초에 딱 들어왔어요. 근데 46초대를 만들기까지 또 그 뒤에 숨겨진 노력들이 있었을 것 같거든요. 어떤 훈련을 또 했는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.
이제 저희가 훈련을 하면 코치 선생님 분께서 이제 저희는 이제 남들보다 더 하나씩 더 많이 해야 된다고 하셔서 그것 때문에 많이 늘었던 것 같고, 그리고 코치 선생님이 좀 저랑 잘 맞기 때문에, 그리고 영원히 잊을 수 없는 코치 선생님인 것 같습니다.
아, 오늘 그러면 배건율 선수가 몇 번째 세계 무대죠?
제가 이번에 처음으로 뛴 국제 대회입니다.
와, 근데 오늘 처음으로 뛴 무대인데 은메달을 땄잖아요. 어떤 마음가짐으로 오늘 경기 시작했습니까?
저는 일단은 오늘 첫 국제대회다 보니까 메달을 노리지 않고 제 개인 목표 기록을 생각을 하면서 뛰었던 것 같습니다.
아, 근데 오늘 첫 무대였는데 또 국제 무대였는데 예천에서 또 국제 무대를 처음으로 했어요. 근데 예천에서 많이 뛰어봤잖아요, 배건율 선수는. 그래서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느낌이 좀 달랐을 것 같아요.
네, 제가 이제 한국에서 하는 만큼 저도 이제 더욱더 집중하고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.
아, 그러면은 세계의 선수들과 비교했을 때 나 배건율이 가진 장점은 이거다 하는 게 또 있을까요?
제가 뛰면서 느꼈는데 세계 선수들보다는 제가 이제 초반이 더 빨랐던 것 같습니다.
아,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우리 배건율 선수를 응원해 주셨던 우리 육상 팬분들 그리고 시청자분께 한마디 해볼까요?
제가 이렇게 많은 응원을 받을 줄은 몰랐는데 오늘 한번 뛰면서 살짝 감동을 먹어가지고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더 겸손하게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아, 네. 오늘 은메달로 역대 고등 랭킹 3위에 올랐던 배건율 선수였습니다.